자, 완성이 됐습니다. 네, 괜찮죠? 안녕하세요. 뒤처지면 죽는다 뒤죽입니다. 자, 오늘은 원래 있던 one click Colab에 제가 확장 프로그램 설치하는 기능을 추가한 버전을 가지고 왔어요. 일단 저는 코딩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만들었어요. 설명도 간단하게 적어놨는데 아무래도 이게 정확하게 상세한 설명은 어려워서 그대로 해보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수정은 제가 했고 제가 코드를 짠 건 없습니다. 원래 아카라이브에 떠돌던 그 Colab을 제가 좀 수정을 한 거고요. 일단 기능은 완전 초보분들은 이게 어떤 기능인지 모르실 텐데 영상 보시면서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렇게 하시면 실패 확률은 많이 낮습니다. 일단 제 이 계정은 보시면은 이거 지금 삭제가 반영이 안 된 거고 지금 드라이브 왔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계정이고 일단 들어오셔서 이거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체크 다 해두시는 게 좋아요. 그냥 놔두고 그 다음에 이 토큰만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 링크로 가셔서 저는 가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나오고요. 가입을 한 다음에 이 구글로 가입이 됩니다. 가입을 한 다음에 여기 오셔서 복사 눌러서 그냥 여기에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이걸 꼭 해주셔야 돼요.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무시하고 계속하기 눌러주고, 네, 이러면 근데 시간이 좀 걸려요. 처음 설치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조금 더 빨라질 거예요. 여기 있는 모델이랑 VAE 이런 거 설치도 처음에만 하면은 나중에는 바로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걸 기다려줍니다. 이렇게 오류가 나오는데 그래서 제가 뭐 잘못했나 했는데 뭐 작동은 잘 돼요. 상세한 건 저는 모르기 때문에 뭐 잘 되기만 하면 되죠. 이 링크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아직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링크가 생성이 됐고 지금 아직은 열리지를 않아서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 여기 적혀있죠? 이 링크는 실행이 다 끝나고 할 수 있다고. 자, 여기 숫자로 된 주소가 나오면 설치가 완료된 거예요. 이 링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visit site 이게 나오고 눌러주면은 Stable Diffusion으로 입장을 했습니다. 여기 제가 적어놓은 순서 그대로 해볼게요. 이건 바로 받고 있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누르고 이건 누르면 바로 받아집니다. 용량이 2기가 300메가이기 때문에 컴퓨터랑 구글 드라이브의 용량을 충분히 확보하시고요. 구글 드라이브는 용량 넉넉하게 한 5기가 뭐 이렇게 넘게는 남겨준 상태로 하시길 바래요. 저는 이미 받아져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드라이브로 옵니다. 드라이브로 오면 SD 폴더가 있어요. Models 들어가지고 그다음에 여기 폴더가 없죠. 그러면 여기서 새 폴더를 만듭니다. 여기로 가서 이걸 복사를 해요. 그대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한 개 더 VAE라는 폴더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받은 햇믹스 파일을 넣을 거예요. 햇믹스 파일을 드래그해서 그대로 여기 넣어주면 업로드가 되죠. 그 다음에 VA 폴더로 가서 똑같이 840000 적혀있는 애를 여기 VA 폴더에 업로드를 해줍니다. 뭐 인터넷 요새 빠르니까 금방 되겠죠. 기다려주고, 네, 업로드가 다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오셔서 새로 고침 해보시면은 네, 추가가 돼 있죠. 눌러주고, 네, 시간이 좀 걸려요. 그 다음에 세팅으로 오셔서 여기 Stable Diffusion 탭으로 오시면 여기 없죠. 새로 고침 눌러주면 자, 생겼습니다. 선택해주고 Apply Setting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적용이 됐고요. 여기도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한글로 바꿔줘야겠죠. 여기 유저 인터페이스 오셔서 맨 밑에 가면은 여기 NONE라고 적힌 곳을 눌러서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Apply Setting 눌러주고 Reload UI 눌러줍니다. 이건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어요. 여기 오셔서 보시면 여기 진행 상황이 있습니다. 이게 뜨면은 다 된 거라고 했죠. 그러면 와서 새로 고침을 해보면 자, 한글로 되죠. 그 다음에 저장 경로를 설정을 해줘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다시 돌아오셔서 이걸 그대로 복사해 줍니다. 복사해주고 아웃풋까지 복사했죠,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나머지 적혀 있는 부분도 똑같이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하고 다시 설정 적용하기. 네, 됐습니다. 사실 준비가 끝났습니다. 햇믹스 제작자분의 프롬프트를 그대로 그냥 한번 넣어볼게요. 넣고 샘플링 방법 여기는 이거 DPM++ SDE 이걸로 하고 스텝은 40, 그 다음에 고해상도 보정 그래서 이거는 여기 4x 플러스 이걸로 하고 2배, 그 다음에 high step 20, denoise 강도는 0.35, 그 다음에 한 개만 뽑고요. 그 다음에 세로로 하려면 512 768, 가로로 하려면 768 512. 저는 가로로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7.5, 7.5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Enable Dynamic Thresholding을 눌러줍니다. 눌러주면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5 넣고 어드밴스드 옵션 눌러주면 나오죠. 한 칸 내려서 99.95, 그 다음에 이 녀석은 cosine up, 이 녀석은 half cosine down, 그 다음에 여기는 10, 그 다음에 마지막 감지 디테일 향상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나오죠? 여기서 페이스가 들어가 있는 걸 선택.
끝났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또 헐벗은 아이가 나오기 때문에 옷을 입힐게요. 티셔츠 하나 입히겠습니다. 티셔츠 하나 입히고 설정은 네, 다 됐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뽑으면 되겠죠. 자, 생성을 해볼게요. 코랩은 속도가 나쁘지 않습니다. 네, 웬만한 안 좋은 그래픽 카드보다는 빨라요. 여기 이렇게 시간이 안 나올 때도 있는데 여기 가셔서 보시면은 여기 퍼센테이지가 나옵니다. 여기도 잘 나오는 것 같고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네, 괜찮죠? 여기도 세세한 좀 설정법이 있는데 그것까지는 하지 않고 일단 찍먹을 해보시라고 제가 만들어 봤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기 이제 뭔가 원하는 프롬프트를 넣어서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성이 한번 된 다음에 생성을 눌렀을 때 안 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될 때도 있는데 그럴 때는 그냥 새로 고침 한번 하면 됩니다. 손이 지금 이상하게 나왔네요. 멈추고. 그리고 와일드카드 사용법까지 알아볼게요. 이거는 꼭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로 들어가시면 제가 만들어 놓은 와일드 카드들이 있어요. 랜덤으로 명령어를 작성하게 하는 건데 이거는 그냥 장소고 이거는 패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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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션이에요. 대충 들어가서 보시면은 어떤 옷인지 알 수 있어요. 레깅스, 이건 운동복 쪽이죠. 그 다음에 이건 약간 여친 룩 느낌으로 제가 만들어 본 거예요. 그러면 얘를 다운로드 받아줍니다. 받아주고 어디에 넣느냐, 여기로 오셔서 여기 폴더 모양이 있죠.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Stable Diffusion Web UI 눌러주고 Extension, Dynamic Prompt Wildcard 여기 있죠. 다운받은 파일을 여기 와일드카드에 넣어주면 됩니다. 확인. 업로드가 됐죠. 그 다음에 여기로 와서 refresh 해보면 네, 들어와 있네요. 여기 내용이 보이고 이걸 복사해 줍니다. 복사해서 아까 옷을 썼던 부분에 이걸로 바꾸면 여기 있는 한 줄 줄바꿈 기준으로 여기 있는 옷들 중에서 한 세트를 입고 나올 거예요. 돌려볼까요? 네, 지금 시점을 정해주지 않아서 얼굴이 나오진 않았는데 어쨌든 뭔가 적혀있는 옷을 입었어요. 입고 나왔고, 이러면 일단은 아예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하기에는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깊은 거는 이제 관심이 생기시면 더 공부를 해보시고요. 일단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뒤죽이었습니다. 뒤처지지 않는 하루 되세요.